서울 중랑구갑의 서영교 국회의원입니다. 얼마 전 서울구치소에 다녀왔습니다. 서울구치소에 가서 시끄러워요! 서울구치소에 가서 윤석열 관련한 CCTV를 보고 왔습니다. 윤석열의 변호인들이, 교도관들이, 그리고 특검 수사관들이 윤석열을 체포해서 소환하는 과정 속에서 강제 행위를 했고 그리고 떨어뜨려서 허리를 다치겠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이를 확인하기 위해서 다녀왔습니다. 가서 CCTV를 모두 보았는데 그 내용은 거짓말이었습니다. CCTV 내용은 윤석열은 의자에 앉아 있었고 그 의자엔 바퀴가 달려 있어서 윤석열을 소환하기 위해 밖으로 데려오고 나오는 과정 속에서는 바퀴를 밀고 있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런데도 안 나오기 위해서 주저앉아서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이 말씀을 오늘 이 자리에서 국민들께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윤석열 변호인들은 허위 사실에 거짓을 유포한 죄, 그 책임 물어야 합니다. 그리고 법무부 장관님, 교도행정도 맡고 계시죠?
네. 네, 그렇습니다.
갔더니 윤석열 특검이 소환하지 못하게 위에는 팔이 없는 런닝을 입고 있고 아래는 속옷만 입고 있었습니다. 이거 됩니까, 안 됩니까?
뭐 규정에 어긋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규정에서 어긋나면 이에 대한 처벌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관련해서 저희들이 뭐 검토를 하고 있는데 좀 미진한 부분들이 좀 있어갖고요. 네, 좀 뭐 전반적으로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조폭이 거기서 위에 런닝구 입고 밑에 빤스만 입고 안 나오겠다고 버티면 관련 규정이 미흡해서 놔두시겠습니까?
뭐 그런 사례가 없습니다. 네.
그러면 이 사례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네, 저희들이 그래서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수형 생활 과정에서 나타난 문제, 예, 그 문제점을 저희들이 좀 제도로 정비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내란 우두머리입니다. 저는 빠르게 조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이 사례가 다른 사람에게도 남을 가능성이 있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그리고 구치소에 가서 자료를 전부 다 받아보니 면회를 밤 9시, 밤 11시 55분, 3월 7일에는 밤 새벽 5시까지 했다, 이런 자료가 있습니다.
네, 알고 있습니다.
이게 됩니까?
뭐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조치를 취하지 않은 서울구치소 소장과 관계자들에 대해서는 조치를 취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일단 그 위법 사항이 있는지 없는지 관련해 갖고 지금 경찰 조사를 하고 있고요. 그에 따라 처리할 거고, 그 다음에 저희들은 내부 조사한 걸 좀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갖고 적절한 조치를 좀 취할 계획입니다.
한참 됐습니다. 빠른 조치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에 대해서 국민께 보고해 주십시오.
예.
다음입니다. 화면 띄워주십시오. 제가 몇 번 여기서 틀었고요. 온 세상에 나온 녹취입니다. 녹취를 잘 들어보십시오.
그런데 여하튼 지난번에 내가 얘기했던 걸 내가 뭐 이름은 얘기 안 하고 구체적으로 뭐 몇 명도 얘기 안 했어.
네네. 예, 예.
얘기 안 하고 하여튼 뭐 그런 걸 진술할 요의가 있다 그러더래. 그 뭐 수사 협조하면 뭐 저희도 또 도와줘야죠. 그런 취지야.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그러니까 조 회장하고 나하고 한번 좀 보죠 뭐 그러면.
아, 예, 언제든지 말씀하십시오. 달려가겠습니다.
한번 보고 뭐 사람 이름 뭐 또 액수는 얘기 안 하더라도 조 회장은 다 알고 있으니까 나도 뭐 이런 거 어디 가서 떠드는 사람이 아니야.
예, 예. 예, 예.
아니 많은
아이고, 알고 있습니다. <laughs> 예.
이거 갖고 내가 떠들고
아이고.
나발이 안 주는 했고.
예.
그러니까 하여튼 내가 전화 한번 줄게요.
예, 예, 언제든지 말씀하시면 달려가겠습니다. 예.
빨리 마무리.
뭘 빨리 마무리 짓자는 거죠? 액수가 나오죠. 그리고 처벌 관련한 내용이 나오죠. 협조하면 참작하겠다라고 하는 내용이 나오죠. 그리고 그 다음 영상도 들어봐 주십시오. 지난번 입법청문회에서 구치소에 있었던 조경식 부회장이 나와서 한 말입니까? 틀어주세요. 장윤 들어오면서 누구의 이름을 얘기하는 거였나요? 공항에서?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이자, 제자, 명자입니다.
이재명 이름을 엮겠다.
이화영, 두 분의 이름입니다.
이화영 이름을 엮겠다 라고 권성동과 통화를 하고 권성동과 만났던 조경식 부회장의 이야기입니다. 이 내용은 지금 잠자고 있어요. 어떻게 해서 검찰이 어떻게 끼어들어서 저렇게 조작했는지 그리고 공작을 했는지에 대한 수사가 필요합니다. 저 입법청문회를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가 소위에서 했기 때문에 못 보셨을 가능성이 있어서 제가 지금 시간이 짧아서 저렇게만 트는데요. 이 내용들, 그리고 여기서 돈이 오고 갔다라고 하는 증언까지 했습니다. 저 조경식 부회장은 구치소 안에 있는 사람입니다. 구치소 안에 있는 사람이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왜 이곳까지 나와서 저런 증언을 할까요? 그 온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던 쌍방울건, 김성태도 데리고 들어왔는데 배상윤을 데리고 들어오지 못하는 이유는 뭡니까? 그것은 배상윤을 데리고 공작을 하기 위한 것이라고 우리 충분히 생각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에 대해서 법무부 장관께서 이 상황이 어떤 것인지, 어떻게 해서 검찰이 연루되어서 저렇게 한 나라의 대통령 후보와 함께 정적을 제거하면서 그 후보를 엮어서 범죄자로 만들려고 했는지 이에 대해서 낱낱이 밝혀줄 것을 요청드립니다.
예, 대답할까요? 예, 검찰이 이걸 뭐 수사할 수 있는 좀 상황은 아닌 것 같고요. 다만 저희들이 관련된 여러 상황들 주변을 좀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상황들을 조사하고 있고 그런 게 좀 모아지면은 이게 뭐 특검이든지 아니면은 또 공수처든지 어떤 형태로 수사해서 진상을 밝히는 게 옳은 건지는 좀 저희들이 좀 논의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아니, 장관님, 아까 그 의안번호 2번 윤석열 검찰총장 및 대통령 재직 시 검찰권 오남용에 관한 진상조사 및 피해자 명예 피해 회복에 관한 특별 법안의 대상이 바로 방금 서영교 의원이 문제로 지적한 사건도 포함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예, 저도 뭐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것에 대해서 진상조사할 의향이 있느냐 이렇게 물으면 그러니까 할 방법이 없다 그러시면 이 법에 대해서 동의하시면 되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이 법을 동의를 안 하시면서 국회에서 알아서 심도 있게 논의해 주십시오 이렇게 소극적으로 하시면서 또 그런 사건이 있으면 할 방법이 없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아니, 위원장님 분명히 제가 입법 취지에 공감한다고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또 최근에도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을 소개해드리고 2배가 넘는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5년, 2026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AI입니다. 그 중에서도 AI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현재 이재명 정부는 코스피 5000을 공약으로 상법 개정까지 단행하면서 우리 주식시장을 살리려고 많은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5년 동안 정부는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을 살리기 위해 주도적으로 행동해 나가면서 이재명 대통령 본인 또한 코스피 지수에 본인 월급을 투자하겠다고 선언한 상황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250-0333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250-0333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